안녕하십니까. 우물안 청개구리입니다. 오늘도 아들하고 같이 주식 영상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아들 뭐 궁금한 거 있나?
아, 네. 주식 투자 하락장에서 무주식이 상팔자라는데 이거에 대해 좀 설명해 주세요.
아, 무주식이 상팔자라는 사람들 요새 하락장에 이런 데 보면은 아, 주식 안 사길 잘했다. 아이고, 요새 주식 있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하락장에서는 주식이 있으면은 그거 아이고 큰 걱정거리 않는다. 이런 사람들 가끔 있어. 그 무주식이 상팔자다. 이 말이 원래 무자식이 상팔자다 이런 말에서 나온 말이야. 근데 아빠 생각은 전혀 그렇지가 않아. 주식 투자하는 사람은 주식이 있어야 돼. 하락장에서도 주식이 좀 있어야 되고 상승장에서도 주식이 있어야 돼. 내 재산에 3등분법이 있다 그랬잖아. 예금, 부동산, 주식. 이 30%씩 이렇게 가 있는 게 좋아. 그리고 10%는 현금으로 가지고 있고 은행 예금도 좀 들어있고 주식에도 좀 들어있고 부동산에도 좀 가 있고 이렇게 딱 피라미드 삼위일체 아니야 그게. 그렇게 돼야 안정적인 포트폴리오를 내 재산 내 그 구조를 가져갈 수 있는 거야, 포트폴리오를. 무주식이 상팔자다. 이거 뭐 그게 썩 좋은 현상은 아니야. 요새같이 주가 맨날 흘러내리고 막 어제도 폭락이고 그 전날도 폭락이고 오늘은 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러면은 막 그 아이고 주식 있는 사람은 망했네 이러면서 역시 옛날 어른들 말이 맞아. 무자식이 상팔자다 이런 사람들이 있어. 무자식 상팔자 그 말 이렇게 나오니까 아빠 어렸을 때 시골 고향에 무자식 상팔자 맨날 노래하는 사람이 있었다고. 근데 나중에 결과 어떻게 되게? 가족이 조금 그냥 거지가 돼버렸어. 그 동네에 아빠 그 동네에 그분이 처음에는 그 뭐 집이 있었다고. 그 집을 오두막이지만 집이 있었다고. 그런데 자꾸 이렇게 생각이 그 좀 뭐든지 없는 쪽으로 생각이 자꾸 가는 거야. 무자식이 상팔자다. 집도 없는 것이 상팔자다. 뭐 논밭도 없는 놈이 장땡이다. 아, 자꾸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게 뭐 부정적으로 자꾸 생각을 하니까 결국 그 집이 자꾸 집이 결국 나중에는 다리 밑에 살게 되었다 이런 얘기야. 처음에는 그렇게 살다가 무자식이 상팔자 이렇게 노래하다가 어느 해인가 애가 태어났어. 아빠 또래 애였는데 무자식이 상팔자인데 애가 태어나 버렸으니까 그 아저씨가 할 말이 있을까? 그분 이름이 한량이었다고. 한량. 동네 사람들이 한량이라 이름을 지어줬다고. 오직 그냥 빈둥거리고 그냥 기웃기웃거리고 일정한 직업도 없이 농사도 안 짓고 이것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한량이라 이름을 지어줬다니까. 한가한 사람이라고.
근데 그분이 자식이 태어났어. 근데 입이 딱 봉해져 버린 거 아니야. 무자식이 상팔자 소리를 못 한 거야. 자식이 태어났는데 어떻게 그 소리를 해. 근데 그 위에 동네 위중에서 살고 있었는데 어느 해인가 물난리가 나가지고 물이 들어버렸어. 그러니까 뭐 웬만한 집이 다 잠겨버렸지. 그분은 뭐 집 같지 않은 그런 움막 같은 데 살았는데 집이 다 잠겨버렸어. 자식도 태어났고 마누라도 있고 그랬었지. 그래가지고 자식하고 마누라한테 막 얘기하는 거야. 거 봐. 내가 뭐라 그랬어. 집이 있으면 저렇게 아주 골칫덩어리라니까. 우리는 다행히 뭐 이런데 움막에 사니까 아무 걱정이 없잖아. 이런 얘기를 한다고. 열심히 농사 짓고 뭐 일을 해서 잘 살 생각은 안 하고, 밑에 사람들은 물에 잠겨 가지고 막 그 가재 동구고 말리고 막 이렇게 부산을 떠는데 그분은 한가하게, 아이고 그 집 없는 게 얼마나 좋은 판자냐. 그러니까 무가식이 상팔자다 이러면서, 집가짜 무가식, 집 없는 게 상팔자다, 이런 얘기를 하고 그냥 이렇게 배짱이 모양 지냈다니까. 그 자식이 커가지고 이제 학교 들어갈 때 좀 되니까 학교를 안 넣어. 걔만 학교를 안 넣었다고. 부모가 학교를 안 보내니까. 그래가지고 어느 날 물난리 또 나와가지고 징검다리가 다 잠겨가지고 애들이 그냥 학교 가려면은 옷을 둥둥 거지고 그냥 위험을 무릅쓰고 개울을 그 다리 하나 하나 건너서 그래 학교를 갔다고. 그거 보고서 그 아버지가 하는 말이, 야, 너는 복 받았다. 너 학교 안 가긴 안 보내길 내가 잘했다. 학교 안 보내서 얼마나 다행이냐. 그 아들이, 그러게요. 우리 아빠는 확실히 선견지명이 있으셔서 좋아요. 이런다. 그 아버지가 그 아들이라니까. 그 다리 때문에 징검다리 건너서 학교 가는 거, 그것 때문에 그 학교를 안 보내. 그 말이 안 되잖아. 또 한 해는 그 동네에서 그분은 이제 집이 다 이렇게 집에서도 못 살고 이래가지고 다리 밑에 살았다고. 근데 동네에서 어느 집에 불이 났어. 초가다 보니까 뭐 불 날 일이 많지. 그냥 짚으로 돼 있으니까 툭 하면 불이 타는 거야. 그 자식 보고 하는 말이, 야, 우리 집은 얼마나 우리는 다행이냐. 집이 없으니까 얼마나 이게 행복하냐. 우리는 그냥 여기저기 옮겨 다니면 되니까. 그게 아들한테 <laughs> 할 소리냐 이 소리야. 어? 무가식이 상팔자라고. 또 아들이 태어나기 전에는 무자식이 상팔자다 이러면서 아들이 태어나니까 또 입이 할 말이 없어져 버렸지. 자식이 있으니까. 그 가족 거지였다고. 마누라도 있고 자식도 있고 그랬다고. 근데 그 아저씨가 한량이라는 그 별명을 붙여준 아저씨가 이 정신 상태가 항상 없는 쪽을 생각했다고. 뭐든지 집도 없는 쪽, 자식도 없는 쪽, 마누라도 없는. 그러다 마누라는 어떻게 생겼어?
그리고 무자식. 그걸 아빠가 주식 이거 요새 폭락장이 오니까 그거에 생각난 거야. 무주식의 상팔자다. 그 주식 투자하는 사람은 일정 금액이 주식에 들어가 있어야 돼. 그래야 자본가가 될 수 있어. 주식을 뭐 무섭고 피하고 두렵고 이렇게 하면은 그 자본가가 되기 어렵다니까. 자본가가 뭐야? 주식이 있으니까 내 대신 주식이 일을 하는 거 아니야. 그게 내가 밤에 잠을 잘 때도 그 주식이 굴러가 가지고 복리로 자꾸 눈덩이처럼 재산이 불어나고 주가가 오르면은 내가 그 자본주의의 수혜를 입는 거 아니야. 근데 주식이 없어. 딸랑 뭐 한두 주 가지고 있어. 그 자본가라고 할 수 있어? 뭐 주식이 없으면은 그 수혜도 못 입는 거야. 그런데 주가는 내릴 때도 있고 내릴 때도 있어. 올라갈 때도 있고. 근데 일정 그 내 재산에 지분에 재산이 좀 주식에 가 있어야 돼. 그래야 내가 자본가의 길을 걸을 수 있지. 아유, 주식 폭락장에서는 얼른 팔고 그냥 도망갔다가 좋을 때 또 들어오고 이렇게 하면 자본가 길을 못 걸어. 그 사람은 기회주의자야. 편의주의자고. 자기가 유리할 때는 자본가 하려고 그러고 불리하면은 또 딴 데 가서 놀고 이렇게 하면은 그건 자본가의 길을 걷기 어렵다 소리야. 아빠가 조금 전에 가족 거지 얘기 들려줬잖아. 없는 게 좋은 게 아니야. 있는 게 좋은 거야. 자식이 있는 것도 있는 게 좋지. 왜 없는 게 좋아? 근데 그분은 무자식이 상팔자다 그러다가 자식이 태어나니까 이제 할 말이 없어져 버렸잖아. 자식이 있어야 되는 거야. 또 집도 있어야 되는 거고, 주식도 있어야 되는 거야. 주식이 이제 좀 내려가면 내려간 대로 이뻐해 줘야 돼. 왜 올라가는 것만 맨날 생각해? 응? 주식을 맨날 올라가는 것만 있어? 그런 건 없어. 이게 맨날 올라가기만 어떻게 바래? 빨간색만 바라볼 수 있어? 파란색도 있고 또 빨간색도 있고 그런 거지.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다. 그런 말이 있잖아. 주식을 근데 너무 가까이 가서는 안 되지만 너무 멀리에서도 안 돼. 그러니까 중용이야, 중용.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아야 된다는 거야. 아빠가 중용을 중요시하는 게 그 이유야. 내가 당당하게 그 어느 한쪽 극단, 이단, 종교도 이단이라는 게 있잖아. 그건 좋지 않은 거야. 양 끝단에 가면 안 좋아. 그건 중립, 중간에서 중도 길을 걸어라 이거야. 정치도 중도 보수 이런 말이 있듯이. 중립을 중용의 도를 지키는 게 중요하다 이거야. 주식 투자도 그래서 겁을 내면 안 돼. 겁을 내면은 자본가의 길을 걷기 어렵다 소리야. 일정 지분을 주식을 가지고 있어야 돼. 좋은 우량주의 주를 가지고 있으면 뭐 겁낼 이유가 뭐 있어? 예를 들어 CJ 제일제당이나 LG생활건강, 오뚜기, 농심, 삼성전자, 유한양행 이런 거, 네이버, 카카오, 이런 주식 갖고 있는 사람 아무 걱정 안 해도 돼. 그거는 그냥 찻잔 속에 태풍에 지나지 않아. 주가는 나중에는 우상향하는 게 증명됐다니까. 좋은 주식은 그런 거 걱정할 필요 없다 소리야. 비록 지금 비가 오고 바람이 불고 뭐 태풍이 치고 이렇게 하더라도 그거는 하나의 통과 의례다 생각하면 된다 이거지. 좋은 주식은 반드시 보답을 준다. 그러니까 요새 같은 폭락장에서 무주식이 상팔자다 그런 소리 하지 말라 이런 소리야. 주식은 어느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돼. 그래야 시장에서 떠나지 않게 되는 거지. 아, 주식을 다 팔고 다 나가버리면은 시장에서 아웃되는 사람하고 똑같은 거야. 시장에 뭔가 이렇게 조금 있어야 내 마음도 가 있는 거야. 아들 알아듣겠나?
네.
오늘은 주식 폭락장에서 무주식이 상팔자 요런 거, 그것이 어불성설이다 요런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개골 개골.